2013년 5월 9일 중국 우한시 한 작은 숲속에서 옷을 입지 않은 채 숨진 여성이 발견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이 여인의 몸에는 여러 남성의 DNA 표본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생전에 강제로 관계를 맺은 게 분명해 보입니다. 이상한 점은 여인의 몸에는 뚜렷한 외상이 없는 걸 보아 별다른 반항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피해자가 강제로 관계를 맺었다면 왜 반항하지 않았을까요? 경찰의 현장 조사 결과 이곳은 범죄 현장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몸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그녀는 또 왜 이곳에 버려졌을까요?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진실을 찾기 위해 우한 근교의 미스터리 사건으로 함께 들어갑시다. 이 사건은 우한시 장안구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지역은 대로를 따라 도시와 마을이 함께 발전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지리적 특성상 건물도 많고 각지각색의 사람들도 많이 모여 있습니다. 2013년 5월 9일 정오, 류모 씨는 교외의 한 숲속에서 알몸으로 숨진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시끌벅적한 동네의 소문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당황했습니다. 우한 공안경찰은 바로 현장에 출동해서 수사했습니다. 경찰들은 두꺼운 나무 판자 등 폐건축물 아래에서 알몸에 얼굴이 훼손되어 신원을 파악하기 힘든 시신안구를 발견하였습니다. 경찰은 주변 주민을 대상으로 조사했으나 모두 최근 며칠간 수상한 일은 없었다고 답했습니다. 법의학 조사 결과가 곧 나왔습니다. 피해자는 40세 여성으로 키는 160cm, 보통 체격이었습니다. 숨진 원인은 질식이었는데요. 부검 결과 숨진 지 일주일이 넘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통 피해자가 숨진 후 72시간 동안을 사건 관련 단서를 가장 많이 찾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피해자는 이미 숨진 지 일주일이 넘었기 때문에 경찰은 반드시 짧은 시간 내에 사건의 실마리를 찾아서 사건을 해결해야 합니다. 현장 주변을 둘러보면 사람들이 밀집해 있고 교통도 매우 혼잡하여 범인은 주택에서 작은 숲속으로 피해자를 옮기려면 차로는 불가능했습니다. 또한 이 동네는 곳곳이 구불구불한 길로 이어져 있고 마을 주민이 아니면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피해자를 숲속으로 옮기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범인이 건장한 남성이며 이 동네의 주민으로 추측했습니다. 경찰은 이 지역에 사는 건장한 남성을 위주로 조사를 하려는데 이 두 가지 요건에 맞는 사람이 너무 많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이후 장안지부는 신속하게 특별수사팀을 구성하여 피해자 신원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때 경찰서에 한 건의 신고가 접수되었는데 이 전화 한 통이 사건 해결의 열쇠 역할을 했습니다. 2013년 5월 11일 경찰이 피해자를 발견한 다음 날 리진이라는 남성이 5월 1일부터 아내가 연락이 안 된다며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사건 피해자는 5월 1일에 숨졌고 리진 아내의 실종 시점과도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리진에게 추가 확인을 몇 가지 하고는 숨진 여성이 리진의 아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리진의 말에 따르면 아내의 이름은 후샤, 후베이성 다오현 출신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 딸 하나가 있는데 현재는 후난성에서 부모님이 대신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경찰이 아내의 직업에 관해 물었을 때 리진은 당황한 눈빛으로 대답하지 않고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경찰의 거듭된 추궁 끝에 리진은 후샤의 직업을 말했습니다. 설 이후로 후샤는 길가에서 호객행위를 하며 서비스로 돈을 버는 풍속녀가 되었습니다. 리진의 말에 따르면 후샤는 161 병원 근처에서 근무하고 보통 저녁 8시에 일을 시작해서 아침 8시쯤에 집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만약 특별한 상황이 생겨 집에 못 가도 아내는 아침 8시에 전화나 메시지로 안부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후샤는 5월 1일부터 연락 두절되어 휴대폰도 꺼진 상태였습니다. 리진은 경찰에게 아주 중요한 정보를 말했습니다. 그와 아내의 마지막 통화 시간이 4월 30일 저녁 9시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후샤의 숨진 시점이 4월 30일 저녁 9시에서 5월 1일 아침 8시 사이로 확정했습니다. 그 후 경찰 측에서 후샤의 통화 기록을 조회한 결과 그의 마지막 통화한 것은 4월 30일 10시 55분이고 다음날 아침 3시 10분에 휴대폰이 꺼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경찰 측에서 후샤의 숨진 시간을 4월 30일 10시 55분에서 5월 1일 새벽 3시 10분으로 단축했습니다. 또 10시 55분에 통화한 번호는 오랫동안 후샤와 연락을 주고받은 것으로 밝혀져 그의 단골 손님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이 번호의 주인을 용의자로 의심해서 전화번호를 통해 발신자의 신원을 추적했습니다. 사건 당시 55세였던 우융은 후베이성 출신이며 수년간 우한 장안구 건설 현장에서 경비원으로 일했습니다. 이 건설 현장은 식사와 숙소를 제공하기에 우융은 1년 내내 현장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후샤가 숨진 이후 그는 갑자기 일을 그만두고 사라졌습니다.
오융에 대한 동료들의 묘사를 보면 키는 170cm, 체격은 중간 정도, 평소 동네 마실 가기를 좋아하여 동네 지리나 환경에 매우 익숙했습니다. 사건의 용의자 특징과 맞아 떨어졌죠. 게다가 그의 퇴사 시기도 후샤가 숨진 다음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오융이 범행으로 도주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오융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사를 통해 후샤의 체내에 남아있는 DNA 표본 중 하나가 오융과 일치하여 즉시 오융의 행방을 조사했습니다. 오융은 퇴사 후 우한을 떠나지 않고 우한시 신저우구에 있는 아들의 집으로 갔습니다. 경찰은 오융을 체포하기 위해 한편으로는 마을 주변의 주요 출입구와 길을 통제하여 오융의 도주를 막고, 다른 한편으로는 현지 경찰들의 협조를 받아 유동인구 조사를 가장하여 오융에 대해 수사했습니다. 경찰은 그를 체포하는 과정이 어려웠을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오융은 도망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융은 범인이 아닌 것처럼 당당하게 경찰들을 맞이해 주었습니다. 당당한 태도는 마치 오융이 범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리는 것 같았는데요. 과연 정말 그는 진범이 아니었을까요? 경찰의 물음에 오융은 손자의 백일잔치 때문에 일을 관두고 아들 집으로 돌아왔으며 후샤에 대해서는 무관하다고 선그었습니다. 그는 후샤에게 일할 장소로 경비실에 있는 침대를 빌려주었고 그 대가로 후샤와 공짜로 관계를 맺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의 신문은 계속되었습니다. 4월 30일 저녁에 후샤를 만났습니까? 오융은 태연하게 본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11시경 두 사람이 만났고 은밀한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 후샤는 새벽 12시 정각쯤에 배가 고프다며 야시장으로 떠났다고 답했습니다. 오융은 경찰의 신문에 여유롭고 그럴듯하게 대답했지만 경찰은 쉽게 믿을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오융의 진술을 토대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오융은 후샤가 야시장으로 갔다고 했습니다. 마침 야시장 주변에는 수십 대의 CCTV가 설치되어 있으므로 그의 진술대로라면 CCTV에 반드시 후샤의 모습이 찍혀 있어야 합니다. 경찰은 야시장 주변의 CCTV를 검색한 끝에 5월 1일 새벽 12시 16분경 밝은색 상의에 오렌지색 솔드백을 맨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오영은 확실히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여성은 바로 후샤였습니다.
이에 따라 후샤의 숨진 시간을 5월 1일 새벽 12시 16분에서 새벽 3시 10분 사이로 조금 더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CCTV 화면을 통해 후샤는 당시 그녀가 근무하던 161 병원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도로를 건넌 후 다시 CCTV에서 사라졌습니다. 후샤는 여기서 숨진 것일까요? 그러나 경찰은 곧 새로운 단서를 찾았습니다. 새벽 1시 36분쯤 후샤는 차에 올라타서 CCTV에서 다시 사라졌습니다. 이 시각은 후샤가 숨지기 전까지 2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운전자를 범인으로 의심할 때 새벽 2시 10분에 후샤는 다시 161 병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경찰은 후샤가 CCTV에서 사라진 30분간 일을 하러 갔다가 일터로 돌아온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이 시각 후샤가 숨질 때까지 1시간이 채 남지 않았는데 범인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경찰 측에서 추정한 숨진 시간 3시 10분은 틀린 걸까요? 이때 경찰은 CCTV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CCTV로 보는 후샤는 천천히 한 동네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자세히 살펴보니 그녀의 2m 정도 되는 거리에 한 남자가 계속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후샤 직업의 특성상 흔한 일이었으므로 이런 행동에 대해 경찰은 전혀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던 거죠. 새벽 2시 15분 후샤는 남자를 따라 동네로 들어갔는데 CCTV에서 다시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이 동네 근처의 모든 CCTV를 살펴보았는데 피해자가 5월 1일 새벽 2시 15분에 들어간 후 다시는 그 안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의문의 남자가 범인일까요? 경찰은 이 길목에 낮 시간대 CCTV 영상을 확보하여 의문의 남성과 비슷한 인상착의를 한 사람을 4월 30일 낮에 찍은 CCTV에서 찾았습니다. 여러 번 비교한 후 이 남성이 5월 1일 새벽 2시 15분 후샤와 함께 동네로 들어간 의문의 남성이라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그 후 경찰은 용의자 사진을 들고 인근 주민들에게 신원을 확인하여 이 남자의 정체를 알아냈습니다. 후베이성 황강시 마성 출신인 45세 남성 왕이안입니다. 1990년에 왕이안은 강도죄로 징역 18년을 선고받고 2008년 11월에 출소했습니다. 이후 2012년부터 우한에 일하러 왔는데 고정적인 직업은 없었습니다. 경찰은 왕이안의 신상정보를 알아낸 후 그를 더 의심했으나 이상하게도 부검 결과 후샤의 체내에는 왕이안의 DNA를 찾지 못했습니다. 왕이안은 범인이 아닐까요?
어찌되었든 먼저 왕이안을 찾는 것이 관건이었죠. 경찰은 동네 구석구석을 수색했지만 왕이안은 후샤가 숨진 다음 날 마치 도망치듯이 이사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하지만 수차례의 방문 수사를 걸쳐 교외를 떠나지 않고 근처로 이사간 왕이안을 체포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왕위안은 범행을 자백하고 범행의 모든 과정도 진술했습니다. 왕이안의 진술에 따르면 5월 1일 새벽 1시 50분경 왕이안은 일과를 끝내고 한껏 외로움을 느끼고 161 병원 근처에서 마주오던 후샤와 가격을 협상하여 왕이안이 사는 곳으로 갔다고 합니다. 왕이안은 전과가 있으므로 이런 일은 소문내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여 후샤와 2m의 거리를 두고 집으로 갔다고 합니다. 새벽 2시 15분 왕이안은 후샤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 후 왕이안이 샤워하는 틈에 후샤가 자기 옷 주머니에 있는 현금을 훔친 것을 발견해서 다투었다고 합니다. 그 후 실제 거래할 때에도 후샤는 왕이안에게 더 많은 돈을 요구하여 두 사람은 더욱더 심하게 다투게 되었습니다. 다투는 중에 후샤는 왕이안에게 모욕적인 말을 하자 왕이안은 화가 나서 흥분한 끝에 후샤의 목을 조르고 말았습니다. 그가 진정되었을 때는 후샤는 이미 숨진 후였습니다. 범죄를 덮기 위해 왕이안은 밤새 후샤의 몸을 근처 초등학교 뒤에 있는 숲에 버렸습니다. 그는 후샤의 옷을 모두 벗긴 뒤 후샤 몸 위에 검은색 플라스틱 시트를 덮고 두꺼운 나무 판자 두 개를 사용해서 사람들이 쉽게 발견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왕이안 스스로는 틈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경찰의 수사와 법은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왕이안은 상해죄로 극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오늘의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의 응원과 격려 항상 감사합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